아버지의 지팡이. 김충일. 귀 좋던 체격, 잘난 얼굴, 세월에 조금씩 녹아들어 지팡이에 의존한다. 세월에 장사 없다는 말, 만고의 진리인 듯 한 손에 지팡이도 모자라 다른 손은 부축받는다. 찌렁찌렁하던 목소리, 환하던 시력도 보청기도 돋보기도 별 도움이 안 된다. 지팡이처럼 말라가는 육신, 내가 또 다른 지팡이로 살아 도와주련다. 인생이 그런 걸. 결국 지팡이처럼 말라가다 버려지는. 2007년 2월 25일 시애틀에서.